마루코와 팝콘 기계 편. 우와, 바자회라고?
너희가 좋아하는 귀여운 인형을 잔뜩 갖다 놓을 테니까 한 명도 빠지지 말고 꼭 오너라. 풍선이랑 솜사탕도 있단다.
네, 정말요? 꼭 갈게요. 너도 갈 거지?
그럼 내일 기다리고 있으마.
네. 어이, 50원이라니. 아휴, 내일 받을 용돈인 300원을 더해봐도 겨우 350원이잖아.
왜 그렇게 기운이 없냐? 무슨 일이 있었니?
왜 그러는데?
내일 바자회에 타마랑 같이 가기로 약속을 하긴 했는데.
어머나, 너도 가는 거야? 나도 친구랑 가기로 했는데.
그치만 난 돈이 없어서 가보나 마나일 거야. <laughs> 아무것도 못 살 테니까.
그거야 용돈을 받는 대로 다 써버리는 네 탓이지 뭐.
그렇지만 난 쓸데없이 돈을 남기지 않는 주의라고. 받는 즉시 남김없이 다 써버리는 통큰 스타일이랄까?
변명도 가지가지네.
와, 어떻게든지 350원으로 버텨야 하는데.
꼭 그럴 필요는 없단다. 자, 어서 받으렴.
에이, 정말 주시는 거예요?
암, 그렇고 말고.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자, 사키 너도 받으렴.
네, 저도요?
안 그러셔도 돼요, 아버님.
나도 쏠 땐 쏘는 사람이란다. 둘 다 내일 신나게 놀다 오너라.
네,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laughs>
아싸!
그 다음 날.
와, 마치 축제가 열린 것 같아.
와, 저기 팝콘을 팔고 있어.
정말 맛있겠지?
근데 300원이야.
어떡할래? 살까?
먹고는 싶지만 다른 것부터 보고서 오자.
그러지 마.
어?
무슨 일이야?
저기 우리 엄마가 내놓으신 커피잔 세트가 있어.
그래? 애기게 1,000원이래. 너무 싸다.
근데 팔릴까?
이 커피잔 세트 괜찮네. 이걸로 줘요.
네, 알겠습니다.
굉장해. 벌써 다 팔리다니.
다행이다. 안 팔릴까 봐 걱정했는데. 어쩐지 다른 세상 같아.
엄청 비싸 보이는 것들 뿐이야.
그렇다면 여긴...
Good morning이야, 레이디들아.
안녕들 하십니까?
역시나군.
우리 집에서 내놓은 물건들이 어때? 다른 곳에선 찾아보기 힘든 것들로 골라왔는데.
그렇게 보여.
그 중에서도 내가 제일 추천하는 물건은 바로 천사들의 석고상 조각이야. 한정품이라고.
특히 분수대 옆에 장식하시면 적당하실 겁니다.
그치만 분수대가 있는 곳이라면 공원이나 너네 집뿐인걸.
그런데 넌 여기서 살만한 물건이 없을 텐데 왜 왔어?
그러게, 너무 서민적이어서 너랑은 안 맞을 텐데.
No no. 생전 처음 보는 물건들이 많아서 흥미진진한 걸. 그렇지 않아요?
예, 나루 도련님한테는 이런 물건들이 한층 더 흥미롭답니다.
자, 그럼 천천히들 둘러보고 결정해.
그럼 마루코랑 타마 아가씨, 그만 실례하겠습니다.
예상대로 나루는 역시 보통 사람들하고는 바자회를 즐기는 방법이 다르구나.
마루코! 저기서 장난감을 팔고 있어.
어서 가보자.
<laughs>
잘 고르면 좋은 걸 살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있는 게 다 100원이래. 원하는 건 다 살 수 있겠어. 역시 바자회가 최고라니까.
좋았어. 여기서 신나게 쇼핑한 뒤에 아까 그 팝콘 먹으러 가자. 아, 뭐가 좋을까? 화장품 세트도 200원, 변신 마술봉도 200원이네. 할아버지가 주신 용돈 덕분에 다 살 수 있겠어. 어? 우와! 팝콘 기계라고? 그럼 집에서 팝콘을 만들어 먹을 수 있다는 거야? 만세! 괜찮은 생각인데 이것만 있으면 따로 팝콘을 안 사 먹어도 되잖아. 평생 팝콘을 원 없이 먹을 수 있어. 어디 보자, 얼마지? 2,500원이라고? 와, 이렇게 비쌀 수가!
아, 마루코구나. 역시 보는 눈이 있는데 딱 한 번 사용했던 물건이란다. 게다가 공짜 팝콘도 한 봉지 준단다. 그냥 사려면 엄청 비싼데 바자회니까 싸게 줄게.
갖곤 싶지만.
그렇지?
죄송해요. 그렇지만 전 1,350원밖에 없거든요. 안 되겠어요.
그거밖에 없어? 좋아. 내 특별히 1,350원에 주마.
네?
너한테만 주는 특별 서비스란다. 그렇지만 더 이상 깎아줄 순 없어요. <laughs>
어떡하지? 1,350원에 몽땅 다 쓰면 다른 건 아무것도 못 사는데.
어? 팝콘 기계야.
정말이네. 재밌겠는데 한번 사볼까?
저기요, 아저씨, 제가 살게요. 여기요, 1,350원.
그래, 고맙구나.
뭐야?
와, 뺏길 뻔했네.
마루코, 뭐 샀어?
타마야, 여기 이것 좀 봐. 팝콘 기계를 샀어.
팝콘 기계라고?
이제 집에서도 팝콘을 만들 수 있어. 그러니까 오늘 팝콘을 사 먹지 말고 내일 우리 집으로 와. 우리 같이 만들어 먹자. 앞으로는 공짜로 먹을 수 있어.
정말이지?
응, 빨리 집에 가서 만들어 보고 싶다. 아, 진짜 진짜 맛있겠지? 다녀왔어요. 이건 팝콘 기계예요.
그거 참 특이한 물건을 사왔구나.
재밌어 보이는데?
<laughs> 다 할아버지가 1,000원을 주신 덕분이에요.
다행이구나.
네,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일 먼저 전원을 꼽고 옥수수를 넣은 다음 시작 버튼을 누른다. 자, 여러분 다들 기대하세요.
영 움직이질 않는데.
아마 예열하는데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그렇구나.
온도가 올라가질 않아요.
참 이상하네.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꾸나. 다 되려면 생각보다 시간이 훨씬 더 걸릴지도 모르니까. 간식이라도 줄까?
난 팝콘 먹을래요.
그래.
빨리 팝콘이 팡팡 튀기면 좋을 텐데. 아, 아무리 먹어도 팝콘이 계속 나오다니 만세! 와우, 팝콘 뷔페다! 아우, 아유, 만세, 팝콘 뷔페다.
마루코, 마루코, 어서 일어나.
내 팝콘은요?
한참을 기다려봐도 소용없지 뭐니.
팝콘이 하나도 없다니. 어째서?
그야 네가 망가진 걸 샀으니까 그렇지.
사키야!
망가진 거라고?
혹시나 바꿔줄 수 있는지 가게 주인한테 전화해봤지만 딱 한 대뿐이라는구나.
살다 보면 그런 일도 있는 법이다.
응, 응.
실망하지 마. 팝콘은 후라이팬으로도 만들 수 있으니까. 자, 엄마가 금방 만들어줄게.
싫어요!
에?
싫어, 싫어, 싫어요! 팝콘 기계로 만든 팝콘이 먹고 싶어요!
마루코.
너무해요. 내가 얼마나 얼마나 기대했는데 아무것도 못 사고 가진 돈 전부를 털어서 산 건데 이제 바자회 따위는 절대 두 번 다시 가고 싶지 않아요.
아이.
할아버지가 힘들게 주신 용돈을 이렇게 써버리다니. 타마한테도 팝콘을 먹으러 오라고 큰소리 쳤는데 난 몰라.
마루코.
그만 울어, 마루코. 내가 산 것 중에 가지고 싶은 걸 줄 테니까 이제 그만해.
고맙구나.
다들 너한테 신경 쓰시잖니. 제발 그만 울라니까.
웃지 마.
아, 뭐야, 왜 그래? 아, 왜 갓난아기처럼 앙앙 우는 거야? 대체 무슨 일이야, 마루코? 아, 자, 됐다. 전원을 꽂아버렴.
네. 와, 움직여요. 잘 움직여요.
<laughs>
와,
우와, 그 신기하구나.
아빠 짱 멋있어요. 와, 와,
대단하세요, 아빠.
나도 다시 봤구나.
뭐려, 이 정도야 누워서 딱 먹기죠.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잘 됐구나, 마루코.
자, 다들 어서 드셔보세요.
어디 그럼 한번 먹어볼까?
실례합니다.
네?
아, 정말 미안하다 마루코. 많이 실망했었지? 자, 물건 판 돈은 돌려주마.
괜찮아요. 아빠가 팝콘 기계를 고쳐주셨으니까요.
응?
자요, 드셔보세요. 어서요.
오, 고맙구나. 오, 맛이 좋구나.
<laughs>
참 맛있구나.
아니, 맥주 안주로 안성맞춤인데요.
마루코의 팝콘 기계 덕분에 그 후로도 한동안 팝콘 뷔페의 나날들이 이어졌지만
마루코, 맛난 팝콘이 다 됐단다.
할아버지가 다 드세요.
에?
벌써 팝콘에 질려버린 마루코였다. 아, 변덕스런 여자의 마음이요.